일 년차 봄 십이 일 시작합니다. 오늘은 일단 편지부터. 어, 내일 달걀 축제를 한다고 하네요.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음, 일단 오늘 루틴을 즐기기 위해서 도구를 다 챙기고요. 다 수확하고. 오, 이번에 많이 열-, 열렸네요. 음, 좋아요. 파스님이랑 감자. 아, 물 줘야 되는구나. 아, 까마귀를 본 적이 없다. 아직 까마귀가 안 날라오나 보네요. 딩냥이는 자고 있네. 강아지 했을 때는 막 강아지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고 그랬는데 고양이는 안 그러고 저렇게 <laughs> 계속 누워만 있네요. 역시 고양이는 랜선 고양이가 제일 귀여워요. 그러고 지금 천 원 있으니까 이 돈 갖다가 여기 밭 확장 좀 합시다. 어, 나무 자랐네? 나무도 깎고요. 가까이에 이거 뭐야, 강이라고 해야 될까? 시냇물이라 해야 될까? 이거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저 원래 물 뜨러 가기도 귀찮은데. 응? 뭐야? 아, 그러면 이걸 잠깐 버리고, 예? 이거를 심어줍시다. 이 나무도 나중에 좀 많이 발전하고 나면은 은근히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무나 흙 이런 거를 잘 안 팔고 일단은 모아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물 다 줬고, 이런 별로 쓸모없는 템들 맡기고, 아, 아, 이거, 이거. 하나 기념품, 하나 기념품.
나머지는 이거는 팝시다. 여기다가 팔고, 아니, 팔고. 어, 여기 이거 자랐다. 리크. 리크가 뭐지? 그리고 이쪽에도 가끔 뭐 자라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봐주고요. 뭐 없네? 지금 기력이 많으니까 어, 아니 뭐야, 못 가는구나. 뭐라도 합시다. 진짜 할 거 없으면은 이 공공재 나무라도 팔게요. 그리고 지금 아 이거 누구 여자 누구랑 공략하지? 음... 비지엠 되게 평화롭고 좋죠? 아, 선물 줬지 얘. 어, 내일 달걀 축제 까먹지 맙시다. 음, 뭐 심을까요? 감자가 좀 수확하는 맛이 있긴 한데 다 봄작물이네. 봄, 여름 같이 심는 작물이 없나? 없네. 여름, 가을이 같이 있던가? 이게 그 한 계절을 넘어서까지 자라는 작물이 있는데 봄은 아닌가 보네요. 아, 요건 먹었지만 빵도 먹었어요. 음, 마을 회관을 관리해주니까 기분이 좋다네요. 빵 게이득. 적절한 기력 분배를 위해서 가가지고 이거 감자 다 심어주고 그 다음에 기력을 다른 데 쓰도록 할게요. 아, 기력 시스템 때문에 여러모로 좀 귀찮죠? 어? 잠깐만, 오늘 이거, 이거 오는 날 아닌가 이거? 왔다. 뭐 파스님 씨앗이 팔백 원이야? 와, 이건 뭐야? 아, 이쁜 거 많다. 진짜 돈 많이 벌어야지. 돈 많이 벌어가지고 저런 거 싹 다 사줍시다.
아, 여기, 여기도 한번 저 돌밭도 한번 수확합시다. 이게 여기 땅 정리 다 했으니까 이제 다른 일들 하면서 놀면 되는데 아무래도 돈이 없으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우선 빈 공간 다 심어보고. 일곱 개 남네. 어, 뭐야, 물 뿌리기 넣어놨구나. 근데 지금 봄 작물 다 수집했나? 꽃, 꽃, 꽃 다 어딨지? 튤립 있고. 재즈 수집 안 한 것 같죠? 리크는 수집했나? 아, 있네. 물 뿌리게 들고. 지금 돈을 버는 족족 계속 씨앗만 사주고 있는데 언제쯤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아이, 닭장. 근데 또 저거 동물도 빨리 기르기 시작해야 되게 좋은데. 이제 루틴 끝났으니까 아무거나 합시다. 네, 아무거나 한다고 했지만 뭐 딱히 할 거 없는데. 아, 낚시할걸, 낚시. 이거만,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 집에 있는 그 돌밭, 돌밭 정리합시다, 돌밭. 어, 이거 여기 심어지나? 어, 심어지네? 내 땅도 아닌데 나무는 심어지네요. 그럼 여기서 나무 키우고 저는 제 돌밭 수확하러 갑니다. 어, 많이 자랐네? 다는 못하겠구나. 그러면 이거 뭐야, 구리 위주로 뭘 버려?
그리고 이거 구리, 구리랑 철이랑 뭐 빨리 좀 모아가지고 이거 도구 강화부터 해야겠어요. 어, 뭐야, 기력 엄청 차네? 어, 이거 모아놓을까? 아니다. 초반에는 돈이 더 급하기 때문에. 그리고 구리가 지금 꽤 많이 모았네? 정동석도 정리 한번 해줘야 되는데 저것도. 이렇게 하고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그냥 돌아다니면서 뭐 채집물들 채집 좀 하고 그냥 그러면서 시간 좀 때웁시다. 음, 여기는 맨손으로 이거 못 깨나? 아, 뭐 안 되네. 그 마인크래프트처럼 맨손으로 뭐 되는 줄 알았는데 그거 안 되네요, 그런 건. 뭐 없나? 봄에는 뭐 잘하는 게 별로 없나 봐요. 뭐 이렇게 수집할 게 없네. 음, 진짜 없네. 어우, 나무는 많다. 이거 나무 캐주고 싶다. 음, 뭐가 없네요. 음, 파 있다, 파. 끝이야? 어? 잠깐만, 내일 달걀 축제. 아, 갔다가 물 줄 수 있죠? 아, 맞다. 달걀 축제 하면은 그 농장 관리 안 될까봐 <laughs> 살짝 걱정했는데 아니네요. 되죠? 그리고 또 만들 게 뭐가 있나? 어? 아, 이거 있으면 뭐야, 알이 없는데. 스프링쿨러는 철이 없고 지금은 좀 사치고요. 어, 페니.
음, 알고 있어요. 음, 건터한테 뺏겼겠죠? 강제 기부. 그 술집 한번 들려서 친목질. 어, 뭐야, 사람 엄청 많네? 아, 금요일이구나. 오, 불금도 구, 구현되는 거야? 바쁩니다. 치, 할 일 없냐? 지도 할 일 없어서 여기 와 있으면서. 뭐 얘는. 아, 당구 못 치는구나. 뭐야, 했던 말 또 하고 그러는구나. 나도 당구 잘 못 치는데. 아, 얘는 잘 치나 보네요. 달걀 참가해야죠. 이게 뭐야, 게임? 어, 뭐야. 대초원의 왕의 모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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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미니게임이구나. 어? 뭐야, 한번. 아, 이 목숨 여기 있네? 이거. 어, 돈이다. 어, 잠만. 어렵네. 아이템. 오, 오, 뭐야. 트리플 샷? 오, 아이템. 오, 뭐야. 아우, 헷갈려. 이게, 아, 이게 지, 지속 시간이 있네? 오! 스타듀밸리보다 더 재밌네? 뭐야, 이 미니게임. 아, 이 방향키랑 발사키 다른 거, 아, 좀 불편하네? 이 그, 아이작 같은 게임이 이- 이런데, 아이작 할 땐 잘했는데, 이게 나오면 아이템 쓰고. 뭐야, 비지엠 뭐야? 아! 아, 말하다가. 어? 마, 마지막 목숨? 오, 저 뭐야. 어, 아이템 못 먹어? 아, 트리플 샷 못 먹었다. 어? 어이, 뭐야, 촌장님.
음, 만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인가 보죠? 얘 좀 느끼해. 생긴 게 좀 느끼하죠? 얘는 전 부인? 전생 부인, 전생. 어, 음, 장사 잘 되는 것 같죠? 딱 봐도. 음, 약간 패션 좋아하는 사 차원? 그런 느낌이죠? 방금 또 누구 들어오지 않았나? 아닌가? 역시 여기도 금요일에는 다들 이렇게 만나서 노나 보네요. 오히려 현실에서는 요즘 어디 나가 놀기 좀 그런데 얘는 잘 노네요. 어, 구리. 아이, 파 팔지 말자 이거. 돈 얼마 안 되니까 나중에 뭐 요리라도 해먹게 그냥 모아 놓을게요, 파. 음? 그리고 자기 전에 이거 구리 좀 더 맡깁시다. 구리 좀 돌리고 다 맡기고 내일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아이 비켜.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이거 달걀 축제고 내일 맑은 날 잡시다. 곡괭이 레벨 이? 아, 아니지. <laughs> 채광 레벨 이. 계단 배웠네. 오, 아니, 비싸네. 이거 쓰레, 쓰레기통 꼭 뒤져야겠네. 이거 비싸네. 음식 되게 비싸네요. 봄에 십삼 일째. 내일 날씨부터, 음, 내일도 맑고요. 오늘 줄 물, 그리고 아, 하나 자랐네. 아까 아홉 시부터 두 시였으니까 잊지 말고 참가합시다. 이번 플레이 목표는 로드 세이브 없이 플레이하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딴짓 하다가 시간 놓쳐가지고 달걀 축제에 참가 못하면 올해는 그냥 참가 못한 거로 끝낼 거거든요. 그런 불상사가 벌어지지 않도록 꼭 참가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그 제가 멀티를 좀 해봤더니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로, 그러니까 이 마을에서 제가 어느 정도 발전한 다음에는 친구 불러다가 좀 일꾼으로 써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아닌가? 좀 발전하면 오히려 필요 없나? 이거는 그냥 솔플로 놔둘까요? 아, 그리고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시간 되기 전에 이거 기력 최대한 많이 쓰고 저거 축제에 참가하러 가도록 합시다. 내려온 김에 물도 뜨고요. 이 기력은 여기서 소모합시다. 어, 정동석 잘 왔다. 내 돌밭. 아니, 곡괭이 숙련도 일 늘었다더니 어차피 돌 두 방인 거 똑같네. 어, 시작했다. 이거만 빠르게 캐고 갑시다. 어, 이거 괜찮네, 이거? 원래는 돌 구하려면은 무조건 광산 가야 되고 그랬는데 아예 돌이 자라니까 이게 오히려 그 기본 맵보다 더 쉬운 것 같네요. 돌 구하기도 쉽고. 뭐 그렇다고 이게 땅이 너무 좁은 것도 아니고 괜찮네요. 맵 선택은 아주 잘한 걸로. 그리고 또 구리 맡기고. 음, 감자는 여자, 이 자리가 아니죠? 그리고 달걀 축제에 참가하러 갑시다. 가는 길에 민들레 겟.
달걀 축제 왔어요. 상점. 아, 이게 다 사야 되는데 돈이 없네. 어, 얘네 물, 뭐야, 다 키우나 보네요. 쉐인네. 매운 계란, 계란 요리? 펀치에 좋은 거 좀 넣었다고? 의심스럽죠? 계란 프라이, 삶은 계란, 수란, 매운 계란, 계란 스크램블, 초콜릿 계란. 초콜릿 계란? 음, 어, 오케이. 그리고 얘네 뺑뺑 도는 거 방해합시다. 뭐 겹치네 둘이? 어, 뭐야, 따로 도네. 과일 펀치? 어, 이거 팸이 뭐 넣었다 했는데? 아니, 무슨 일 하는데 너는? 쟤 무슨 일 하지 쟤는? 달걀 색칠. 빈센트 어디 있는데? 아, 얘가 빈센트죠? 음, 이 아줌마도 닭 많이 키우겠죠? 어, 이 좀 있다. 음, 어, 달걀을 숨겼던 거 이제 여름까지 썩는다 뭐 그런 얘기죠. 하루에 세 개씩 먹는다고? 봄꽃 무도회? 음, 좋지. 아, 단백질. 얘 헬창이구나. 알러지. 상한 계란 던지고 놀았다고? 어, 좀 더러운데 그건? 얘 혼자 뭐하냐? 지금 대화 대충 다 했죠? 그러면 이제 달걀 사냥을 시작합시다. 음, 오늘 축제의 주요 행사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바로 달걀 사냥이죠. 어, 진정하고 달걀을 제일 많이 찾고 상품을 가져가고 싶으면 힘을 아껴야 해. 어, 달걀 많이 찾기 대회죠? 달걀 어딨냐? 준비됐나요? 시작. 시간 가죠 지금? 달걀이, 어, 이거 달걀 아니야? 오케이, 하나. 여기 있다. 둘, 셋. 여기도 있다. 저기는 지금 동선이 저쪽이 아니니까 이쪽 많은 것부터 먹읍시다. 어? 너무 잘 찾는데?
진짜 비지엠 너무 좋다 진짜. 여기도 있네. 일곱 개. 또 어딨냐? 여덟 개. 여기 있다. 아, 얘네 찾고 있는 거구나. 어, 여기도 있다. 끝. 열 개. 오, 많이 찾았는데? 어, 이 달걀들을 보세요. 여러분이 쓰레기를 이 정도로 열심히 줍는다면 보석의 바다에서 우리 마을이 제일 깨끗한 데인데 말이죠. 보석의 바다? 가끔 무슨 말인지 번역이 이상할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이지? 보석의 바다가 뭐야? 자, 이제 올해 달걀 사냥 우승자는? 오! 여기 상품이네. 축하해. 아이, 돈 주지. 아, 돈으로 줘. 우선 씁시다. 아이, 돈으로 주지. 오케이. 첫 해부터 바로 일 등. 구리 하나 더 여기다 걸고 바로 잘 열 시 반이네. 아이, 잡시다. 오늘은 그냥 달걀 축제만 하고 끝났네요.